출애굽기 3장 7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라. 아멘. 두 절 말씀만 봉독해 올렸습니다. 8절 말씀 가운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의 7절에 보면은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근데 우고라고 하는 것이 근심이라고 하는 근심. 이게 성경에 따라서 이게 달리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이죠. 그래서 야곱의 12족속들이 애굽에 가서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에 먹을 것이 그곳에 밖에 없어서 전부가 다 그 애굽에 요셉이 총리로 있는 그 애굽, 지금의 에집트라는 나라지요. 글로 가서 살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말하자면 야곱의 족속 12족속들이 인구가 번창하고 그러니까 아 이거 큰일 나게 생겼거든. 왜 그러냐면 인구가 증가하게 되면은 힘이 생기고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바로왕 때에 그 12족속들을 전부 다 노예화 시켜가지고 아마 지금 저 에집트에 있는 그 피라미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그때 그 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역을 시켜가지고 이게 다 졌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대로 애굽의 종살이 하게 버려두지 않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네가 애굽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라고 이런 그 명령을 주셨고 또 능력을 주셔서 10대 재앙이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 가지고 바로를 끝내 무릎 꿇게 해서 너희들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가라, 가라. 이렇게 해서 애굽이 홍해바다를 향해서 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바로가 화가 나거든. 내가 어떤 저건데 저것들을 그냥 보내서 되겠는가 해가지고서는 그 모세를 따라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전차가 군대를 이끌고서는, 옛날에는 마차 그걸 전차라고 했으니까, 예? 그러고서는 올 때에 갈 데가 없어서 그 홍해바다에 전부가 다 다다랐을 때에 함께 나갔던 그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을, 저 모세를 따라 나와가지고 우리가 다 이게 다 죽게 됐다고 그랬을 때에 모세가 여호와로부터 받은 그 지팡이를 들어서 그 홍해바다를 갈라서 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살 수가 있었고, 뒤따라오던 애굽의 군사들은 다 수장됐다. 이거 뭐 예수 믿는 분들이면은 다 그 역사 스토리 이거 다 아는 거죠. 모세를 통해서 나와가지고 광야에 나와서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아주 그냥 뭐 죄에 너무 죄를 짓고 이것저것 하니까 모세를 통해서 다시 시내산에서 여호와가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그 십계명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리할 때에 우상을 숭배하던 자들을 수천 명씩 그냥 죽이는 그와 같은 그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광야에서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활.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가 약속한 것은 뭐냐면은 너희들을 애굽에서 빼내서 결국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들이 이를 수 있도록 그걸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모세가 가나안 땅에를 가지 못했잖아요. 왜 가지 못했을까요? 그 큰 종인 모세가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만 봤을 뿐 가지를 못하고 거기서 생을 마감을 하게 돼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너희들이 가나안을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래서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여리고성이 어떤가, 그냥 그거 이것저것 다 재고, 모두가 다 절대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고 제가 했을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능히 무너뜨릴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믿음으로 그 요단강을 건너서 결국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됐는데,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살기 좋고 다 이루어져야 될 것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 본토에 살고 있는 육족속이 있어요. 여섯 족속. 그 여섯 족속이 오늘날로 말하자면 저 팔레스타인들이에요. 팔레스타인들. 그러니까 오늘날에까지라도 구약의 역사의 연장을 선을 지나서 오늘날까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팔레스타인하고 전쟁이 끊이질 않잖아요. 팔레스타인은 뭐예요? 아, 우리가 살던 땅인데 너희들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니까 뭐 결사항전하고 싸우는 거죠. 이스라엘이 아무리 무기가 좋은 걸 많고 해서 저거 할래도 이 세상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게릴라 전에는 못 당해. 미국이 베트남에서 그 좋은 무기들 가지고 다 저 해도 베트남을 이기지 못했잖아요. 그 게릴라를 해서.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중동 지방에서 전쟁은 끊이지 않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야. 그래서 어찌가든지 뺏어서 정복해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있으면서도 같이 중동지방에 있기 때문에 싸움이 끝날래야 끝날 수가 없는 거죠. 이와 같은 그 역사 속에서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받아야 할 교훈이 있어요. 교훈이. 그 교훈은 뭐냐? 본교회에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용하시는 섭리가 뭡니까? 변하지 않는 섭리. 그것은 바로 첫사람 아담으로 시작해서 마지막 아담 예수로 마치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뿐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땅의 주관자. 바로 그것은 율법의 주관자 아담 마귀 아래서 태어난 우리들이 예수를 믿어도 우선 어디서 시작을 해요? 갈라디아서 4장 1절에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시작을 한다고 해요. 양육을 받고 초등학문 아래서 신앙을 하다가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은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아들의 명분을 받는 거예요. 아들의 명분을. 아들의 명분을 받는 것은 약속만 받는 거예요. 약속만. 그러니까는 예수를 믿는 분들은 너도 나도 전부가 다 구원의 약속은 받은 줄로 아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완전히 약속을 받으려면 어찌해야만 됩니까? 갈라디아서 4장 6절 7절에 아들의 영을 마음에 영접을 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말이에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냥 딱 그때 가서 천국 백성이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아들로 우리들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택함을 입은 자들이 첫째 부활을 통해서 천국 백성이 그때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아들의 영을 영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들의 영을. 이게 오늘날 성령 성령 하면서도 성령을 빙자해가지고 주의 종들이 자기가 보혜사네, 재림주네, 무슨 뭐 큰 종이네, 어쩌네 해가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아들로 택함을 받는다고 하는 교훈을 주지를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오늘날 교회에서 전하고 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십자가의 도를 전할 것 같으면은 본 교회가 필요가 없어요. 그 교회로 난 가고 싶어. 그런 교회가 있다면은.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것은 이방인인 자들을 예수를 믿게 하는 그것과 같은 거죠. 예수를 믿고 믿으면은 모세를 따라 나서 육적 구원을 받는 홍해바다를, 오늘날 모든 신앙인들 다 십자가를 믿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도는 몰라도. 그러니까 홍해바다를 가르는 율법의 종의 그 역사를 통해서 십자가를 전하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잖아요. 전부가 다. 그래서 교회에 나온다고 말이에요. 이게 육적 구원에 해당되는 거예요. 육적 구원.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예요? 우리 육신의 구원이 아니잖아요. 우리들의 영혼의 구원이다. 영혼의 구원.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 와서 지내고 난 다음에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만 볼 뿐 건너 가지를 못한 것은 율법 아래서는 진리의 가나안 땅, 진리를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몽학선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몽학선생. 꿈만 꾸는 거지. 막연히 그냥 천국에 가겠지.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얼만데 나를 구원 안 해주겠어? 이렇게 그냥 꼭 <laughs> 완전히 꿈꾸는 신앙이에요. 꿈. 꿈꾸는 사람들, 꿈대로 이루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그건 꿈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육적 구원을 이뤘지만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는 모세는 이르지를 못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래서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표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표상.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건너갈 수 없는 그 요단강을 믿음으로 죽음을 각오하고 먼저 제사장들의 언약궤를 메고 먼저 제사장들이 앞서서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에 물이 끊어졌다고 그래요. 끊어졌다. 강물이 어떻게 해서 끊어지겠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것이 무엇을 예표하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안에서는 보혜사로 말미암는 은혜가 충만히 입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을 입는 우리 심령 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심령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천국이 무슨 땅이에요? 천국은 땅이 아니에요. 땅은 이 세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세상. 이 세상에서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나라를 건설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들 나름대로 율법 아래서의 지혜와 지혜를 주시고 그들 나름대로 여호와의 그 은혜를 입어서 지금 세계 경제는 유대인들이 좌지우지한다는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유대민족이 얼마 안 돼도 세계를 쥐었다 놨다 한다는 거예요. 미국도 유대인들 표 못 얻으면은 선거에서 못 이긴다 뭐 그 전에 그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유대인들의 그 파워가 세계적인 그 파워가 그렇게 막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로부터 그런 그 많은 그들 나름대로의 은혜와 능력을 받은 거죠. 바로 그것은 우리들이 오늘날에 있어서 여리고성인 우리들 이 심령, 내 심령, 율법의 나라고 하는 이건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 절대 남에게 굴복하지 않습니다. 내 뜻을 굽히지를 않아요. 내 생각을. 그러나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를 이걸 무너뜨려야 되기 때문에 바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나를 버릴 수 있는 그 능력을 입게 될 때에 젖과 꿀이 흐르는 심령이 될 수 있다고 말이에요. 땅이 될 수 있다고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시지 않았어요?
천국은 좋은 씨를 땅에 뿌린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땅에 뿌린 사람. 보혜사께서 함께 해야, 좋은 씨가 함께 해야 옥토가 돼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진리의 심령이다 그 말이죠. 진리의 바탕, 옥토가 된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있어요. 오늘 설교 말씀의 그 핵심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는데 본토에서 살고 있는 육족속이 있다 그 말이에요. 육족속이 여섯 족속. 그들과의 싸움이 있는 거예요. 약속을 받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는데 싸움이 전쟁에 끊이지 않고 싸움이 있는 것. 이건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보혜사를 영접을 했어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어도 우리가 육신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우리들 이 육신의 내 소욕과 싸움이 있다고 말이에요. 예? 이 율법의 내 마음은 이 몸을 주관하는 주인이야, 말하자면 주인. 예? 근데 이 주인대로 살면은 우리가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고 구원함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죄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 율법의 나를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거기에서 믿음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도 우리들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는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단지 믿음으로 우리들이 율법과의 그 싸움이 있는 거예요. 싸움이. 그래서 성경 말씀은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너는 다 됐으니까 이제, 응? 너는 뭐 예수님과 똑같은 자야. 뭐 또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언제든지 예수님의 그 멍에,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그 멍에를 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구속받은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구속받은 자들. 그랬을 때에 보혜사께서 능력을 입혀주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육족속이 있었던 것처럼, 육족속이라고 하는 것은 여섯 족, 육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수예요. 사람 수. 하나님의 창조 중에 세상을 창조하고 세상의 주인으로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했잖아요. 그래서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참 이 성경 말씀은 여러분들 이 물 있지요. 물. 물도 육수예요. 겨울에 눈이 오면은 눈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눈도 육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물, 율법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잖아요. 계시록의 666이라고 하는 것도 그 육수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육수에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첫사람 아담. 아담이 여섯째 날 창조받았거든요. 그래서 666이라고 하는 것도 열왕기상에 볼 것 같으면은 솔로몬 왕이 백성들에게서 거둔 세금이 66, 거기에 뭐로 돼 있나? 66 달란트로 돼 있나? 하여튼 666으로 돼 있어요. 그게 뭐예요? 물질의 주인. 아담의 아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666의 수에 갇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13장에 보면은 짐승의 수, 사람의 수가 같은 것이다. 짐승하고 사람을 몇째 날 창조했습니까? 여섯째 날 창조했잖아요. 짐승부터 창조를 하고 첫사람, 세상을 다스릴 첫사람을 창조했잖아요. 예? 그래서 육족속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사람의 그들과의 그 싸움, 그 율법과의 그 싸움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있어서도 땅에 들어가서도 육족속과의 끊임없는 그 싸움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그 세상에서 이루어진 그것이 영적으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바로 우리들의 아들이 되었어도 이 세상 먼저는 율법의 나와의 싸움이 있고 또 이 세상과의 싸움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겨? 보혜사와 함께하는 자는 이길 수 있어요. 오직 세상을 이기신 이는 보혜사시잖아요. 우리들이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을 온전히 믿지를 않기 때문에 우리들이 넘어지고 질 수밖에 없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기기 위해서는 율법의 나를 완전히 버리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이기게 하시고 내 마음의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주셔서 진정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 것을 옥토가 된 것을 그 위에 보혜사로 말미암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아담으로 시작해서 마지막 아담 예수로 마치는 이 구원의 역사는 이미 구약에 있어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미 예표를 하신 거예요. 가르쳐 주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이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에는 알 수가 없는 비밀이에요. 알 수가 없는. 그러니까 막 성경 말씀을 보고 육신적인 세상적인 것으로만 말씀을 풀어가지고 세상에서만 으쌰으쌰하고 싸워서 이기려고 하고 혈육으로 이기려고 하고, 그러니까는 이 세상에서는 서령 이기는 자는 천국은 갈 수가 없지. 예수 안에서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거든. 우리들의 이 견고한 성 율법의 나를 허물게 될 때에 보혜사께서 능력을 입혀주셔서 진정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보혜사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